요번에, 요번에 이 간첩단 사건이요. 간첩단 사건이 풀려나가고 있습니다. 일단 얘네들이 북한으로부터 백 번 이상의 지령문을 받았다는 거 아니에요? 그 백 번 이상의 지령문을 받고도 이 석권호 씨가 되게 뻔뻔했대요. 별거 없죠. 어. 그러니까 민주노총 압, 압수수색했잖아요. 그리고 이, 이 사람이 석권호 씨가 그 이주노동자 센터를 운영했었다라는 건 계속 주목해야 된다라고 제가, 이거는 십 년 후에도 생각해야 될 뉴스다라고 제가 강조하고 있는데, 아무튼 이 석권호 씨가 이, 미주, 이주노동자 센터를 민주노총 안에 하고 있었고, 그 안에, 그 안에 이 사람의 그 자료들을 다 털어오고 난 다음에 피씨 확보하고 압수수색을 하고 난 다음에도 석권호 씨가 되게 자신만만했다고 합니다. 별거 없잖아요. 이랬대요. 그런데 이거를 이 사람의 지령문을 풀어내기 위해서는 대충 전적을 보니까 슈퍼컴퓨터로 돌려도 만 년이 걸린다. 이 정도 수준의 암호였었대요. 그런데 이거를 풀었대요. 이거를, 이 암호를 풀었다고 합니다. 이 국정원 직원들이 계속 이 아, 압수수색 자료를 가지고 이거를 계속 분석을 하고 이걸 어떻게 풀지, 어떻게 풀지 이러고 있었는데, 이 석권호 씨가 실수로 여기 문서 파일에 글자열을 하나 이렇게 남겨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지? 이, 이거를 하고 영어로 알엔티엠 에프디엘 티제이 뭐 이렇게 돼 있어서 그걸 한글로 쳐봤더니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 보배다. 이런 속담을, 속담을 영어로 쳐놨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해놓을 이유가 없잖아. 그래서 이게 뭐야 하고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 깨어야 보배라고 하니까 이게 암호자재였던 거야. 어. 암호를 푸는 핵심 열쇠 같은 게 구슬이 깨어, 깨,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어야 보배가, 그러니까 열려라 참깨 역할을 하던 속담인 거예요. <laughs> 이거를 얘네들이 흘렸는데 혹시나 해서 넣어봤더니 이게 일 차 관문인 암호자재였대요. 그래서 이 암호자재의 핵심 이게 풀리면서 이걸 한 달 반 만에, 한 달 반 만에 이 아, 암호 지령문을 다 뚫을 수가 있었다. 그래서 그 암호 그걸 뚫었더니 steganography라고 여러분 그림 안에 또 그림, 그림 안에 또, 또 그림에서 이제 우리가 해상도 높은 그림에서 마우스 휠로 이렇게 돌리면은 이렇게 그림 안에 이렇게 숨겨져 있는 그림으로 형식으로 돼 있는 그 컴퓨터 기법인데, 그걸 steganography인데 이 steganography 기법으로 암호문을 이렇게 숨겨놨었더라. 이거를 찾아내서 싹 다 분석을 했다는 겁니다. 이야. 그래서 싹 다 분석을 했더니 그랬더니 거기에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일단 지금 관련된, 지금 정국 관련된 거 하나 얘기를 하면 이천이십일 년 오월 북한의 지령문에 방사능 오염수 방류 문제로 반일 민심을 부추겨라. 이렇게 지령문이 나온 거예요.
방사능 오염수 방류 문제로 반일 민심 부추겨라. 이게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오월에 이 지령문이, 북한에서 내려온 지령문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놓고서 얘네들이요, 평택하고요, 화성 군사기지, 미군기지죠. 미군기지 주변에 그 배치도 이런 거 파악해놔라. 그리고 전기 어떻게 들어가는지, 화력발전소, 항만 등에 대한 관련 자료를 해놔라 이렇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사월에는 무슨 지령문이 있었냐면 노조를 동원해서 윤석열 정부 반대투쟁해라. 노조를 동원해서 윤석열 정부 반대투쟁해라 이게 있어요. 여러분 지금 보건의료노조 지금 파업한다고 하죠. 그래놓고선요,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는 한미동맹, 전쟁동맹, 평화 파괴범 윤석열 요런 프레임을 걸어라. <laughs> 요렇게 이제 지령문이 나오고, 심지어는요, 야, 말 어떻게, 야, 선진국에서 말 어떻게 키우는, 키우는지 알아봐, 봐. 뭐 이런 얘기도 있었다는 거예요. 북한의 백두혈통 전용 백마 키워야 되잖아요. <laughs> 그럼 말 키우는데 필요한 지식도 우리나라에서, 야, 니네가 말 키우는 지, 지식도 좀 니네가 좀 연구하면 안 되냐? 응? 말 키우는 방법까지 이렇게 간첩들한테 시켜가지고, 어? 알아가야겠어? 아무튼, 응? 얘네들이 이래놓고서 걸려놓고서 이제, 아, 끝났다 싶죠. 끝났다 싶어서 얘네들이 이제 재판을, 재판을요. 재판을 이제 국민참여재판, 국민참여재판 이렇게 해놓고서 뭐 자기네들 뭐 대깨문, 뭐 대깨문? 요새는 대깨문이 아니라 개딸인가? 뭐 개딸이 뭐 과반 이상으로 딱 여기다 해놓으면은 뭐 무죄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나? 얘네들 지금요, 저쪽에서는, 저쪽에서는 저쪽 유튜브나 기타 등등에서 이걸 전부 다, 다 어, 공안 정국이고 국정원의 조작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laughs> 말 같지도 않은 것도 세상에 간첩이 없다라고 그렇게 믿고 있는 저, 자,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석씨는 뭐, 석씨는 이주노동자센터 운영을 했고, 또 하나 이제 네 명 잡혀 들어간 중에 한 사람이 보건의료노조 조직실장이죠. 석씨하고 보건의료노조 조직실장 이 두 사람, 그리고 지금 보건의료노조가 또 파업하고 있고, 그게 요 지령문에 있는 내용 그대로라는 거. 지금 한국 전국을 둘러싸고 이 간첩들이, 간첩들이 시키는 대로 민주당이 하고 있다라는 거, 어, 그게 지금 지령문 통해서 나왔는데 민주당은 아니라고 팔짝 뛰겠죠? <laughs> 와우, 진짜 대한민국엔 말이에요, 여러분, 빨갱이가 너무 많아요. <laughs>